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라나타 방송 하나님 아버지께 나와서 예배와 찬양과 기도로 나올 수 있도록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생각할 때 만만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라나타 방송 하나님 아버지 방송을 통해서 5대양 6대조 또 전국 하나님 5대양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 주시옵시고 마라나타 방송을 듣는 심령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워지고 거듭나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모든 민족과 백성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마라나타 방송을 통하여 이 나라의 민족이 새로워지고 변화되길 원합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솔로몬의 기도와 같이 계신 것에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적신이나 기근이나 전쟁이나 어떤 병이 있더라도 주님이 계신 하나님 곳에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듣고 응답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구하라 주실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말씀하셨고 의의 권세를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대한민국 강단이 책망과 바른게 의로 교육하는 귀한 강단으로 새로워지고 변화되길 원합니다. 우리 기름 부은 종들이 더욱 하나님 아버지 근신하여 깨어서 사무엘 선지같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들이 더욱 하나님 아버지 능력과 존귀로 옷 입혀 주시옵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예배드리는 심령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되고 강건한 몸이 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자녀순들이 잘되게 축복하여 주시되 먼저 하나님 말씀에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묵상하는 귀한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다윗과 같이 용맹하게 도와주시고 솔로몬같이 지혜로운 자녀들 다 돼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돌리는 귀한 하나님 자녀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마라나타 방송 또 이렇게 설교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두려움 아래 입혀주시어서 말씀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가 나타날 수 있도록 귀한 말씀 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